네, 어, 저희 이렇게 어, 뮤지컬 V 에버 애프터 어, 이십이 년도 공연이 끝이 났습니다. 어, 정말 하루하루 즐거웠던 것 같은데요. 우선 저희 한 분 한 분 소감을 좀 들어보고 시작할까요? 우리 병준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V 에버 애프터에서 조이와 사제 역을 맡은 김병준이라고 합니다. 어, 제가 어제도 이제 막공을 했는데 말을 좀 멋있게 해보려고 생각을 했는데 그거를 잡다가 자꾸 울컥울컥 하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아니 그래가지고 어, 한 분 한 분 이제 말씀을 하려고 하니까 뭐 진도가 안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이 V 에버 애프터가 이제 연습 기간 때부터 오늘까지 어, 온전히 올라오고 잘 진행될 수 있게 같이 노력하고 힘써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저희 연습할 때 진짜 더웠잖아요. 그래서 연습 기간 때부터 오늘까지 같이 이렇게 한 곳을 보고 열심히 멋지게 달려와준 모든 배우분들께도 정말 함께해서 영광이었고 너무 즐거웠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거 역시도 한 분 한 분 제가 말씀을 드리면 또 그렇게 될까봐 모든 배우분들께 감사 인사를 돌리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아, 매 회마다 이렇게 객석을 꽉 채워주신 객석 여, 객석 여러분, 관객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진짜 힘을 받아서, 어, 공연 진짜 열심히 할 수 있었고 그 저희의 에너지를 잘 받으셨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어, 어, 하지 마. 이래가지고 <laughs> 어, 그 오늘이 저희 이거 브이에프, V 에버 애프터 작년 초연 첫 공 날짜예요. 제가 되게 영광스럽게도 그 첫 공을 했었는데 올해 또 같은 날에 이렇게 막공을 하게 되니까 어, 너무 마법 같은 일 아닌가요? 그 이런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을 경험할 수 있게 해주셔서 진짜 너무 감사드려요. 이런, 이런 기회를 가질 수 있는, 어, 배우들이 몇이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진짜 제가 어제 생각해보니까 어, 그렇네라는 생각을 했고 일 년 동안 저는 V 에버 애프터를 한 거예요. 그렇게 치면은. 그래서 그렇게 계속 살아있을 수 있어서 너무 기뻤고 어, 그리고 되게 짧은 기간 동안 정말 여기 저희 항상 공연 같이 하는 배우들 그리고 모든 스태프분들하고 어, 되게 정이 많이 <laughs> 정이 많이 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진짜 거의 이틀, 삼 일 정도 빼고는 매일 극장에 왔었는데 저는 약간 친구 집 놀러 가는 기분으로 늘 왔었거든요. 그래서 놀러 가는 기분으로 항상 극장에 왔었는데 당장 내일부터 그렇게 못 논다고 하니까 너무 시원섭섭하고 어, 하지만 어, V 에버 애프터 하면서 되게 많은 사랑 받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 되게 잘 기억하고, 어, 그 에너지 잘 받아서 열심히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
안녕하세요. V 에버 애프터에서 프란체스 역을 맡았던 반정모입니다. 일단 제가 무대를 할 수 있도록 많은 도움을 주신 엠제이 제작사와 또 스태프분들에게 정말 감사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 그리고 정말 감사하고 음, 그 공연하는 두 달 동안 어, 사랑이 정말 간절했던 제가 레미를 사랑할 수 있었고 그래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뱀파이어 친구들도 많이 사귀고 샤이너로서 있을 때 루스벤, 카르밀라, 루시, 에드워드 일라이, 레스타트 늘 고마웠고 반가웠습니다. 이제 모르겠어요. 뭐 또 볼 수 있겠죠? 또 봤으면 좋겠고 정말 시간이 흘러서 제가 잘 기다리면 다시 만났으면 좋겠어요. 어, 막공이 정말 이렇게 힘든 줄 몰랐어요. 뭔가 하는데 계속 <clears throat> 첫 장면부터 되게 울컥울컥한 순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이 작품이 잘 흘러가야 되니까, 오늘 공연도 잘 흘러가야 하니까 잘 견디자 했어요. 저기
울지 말라고.
그치, 뭐 떴죠?
울지 마.
<laughs> 안 울어요, 저는. 뭐야? 뭐야? 어.
지났어.
<laughs> 네, 이렇게 웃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근데 모르겠어요. 아, 말을 길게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길게 해주세요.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뭐, 어, 정말 하고 싶은 말이 되게 많았는데 아무튼 아, 머릿속이 좀 하얘지는 것 같아요. 아무튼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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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하고 저 여러분들한테 그냥 제가 한 이십 회 좀 넘게 공연을 한 것 같은데 여러분들 뭐 저를 처음 본 분도 계실 거고 첫 공 때 보고 또 지금 보고 여러, 많은 분들이 계시겠지만 여러분들한테 어, 최고의 공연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늘 그 상황, 상황에 최선을 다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모든 분들이 또 객석에 계신 관객분들도 최선을 다해서 관극을 해주시지 않았나. 너무 감사하고 너무 행복한 시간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준우!
어, 네, 저는 일단 초연에 이어서 이렇게, 어, 재연에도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요. 너무 큰 영광이었고 감사했습니다. 어, 아무래도 초연에 이어서 재연에 참여하는 거다 보니까 초연보다는 더 깊게 우리들의 이야기를 전달해보고자 좀 열심히 노력했는데요. 그게 잘 전달이 됐을지는 모르겠습니다. 네. 항상 공연하면서 매일매일, 어, 저희도 너무 행복하게 또 재밌게 공연을 했어서 공연을 보러 오시는, 보러 와주시는 관객분들도 행복하게 집으로 돌아가셨으면 좋겠다. 좋은 에너지 받아서 그런 생각을 정말 매일 하면서 하루하루 감사히 최선을 다해서 공연했습니다. 하지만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끝나면 항상 이렇게 참 아쉬운 마음이 남는 것 같아요. 아쉬운 그런 부분들이 기억이 나고 또 그런데 또 어, 이런 아쉬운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또 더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도 들고 더 정진하자라는 생각도 많이 들고 어, 그렇습니다. 네, 뭐 그렇고요. 어, 저희 마지막까지 또 공연해주신, 수고해주신 우리 한나 누나, 라면 누나, 미금이 누나, 미주, 지원이 형, 어, 민범이, 익환이, 또 옆에 계신 동모 형, 병준이 형까지 다들 너무 정말 고생 많으셨고 아마 부담도 되게 컸을 거예요. 왜냐하면 저희가 초연 때 정말로 감사하게도 사랑을 많이 받아서 어, 이제 new cast 분들이 새로 참여하실 때 정말 부담이 크셨을 것 같은데 정말 여기까지 잘 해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하고 정말 매일매일 정말 행복하게 공연했던 것 같습니다. 덕분에. 그리고 또 저희 마지막까지 고생해주신 스태프분들, 어, 콘솔 음향 감독님들, 조명 감독님, 어, 무대 감독님, 음악 감독님, 분장쌤, 의상쌤, 어, 또 저희 하우스팀, 엠제이 스타피씨, 그리고 작곡가님, 어, 연출님, 작가님 정말 감사하고 어, 이 작품에 참여할 수 있어서 정말 또 영광이었습니다. 네, 정말 고생 많으셨고 저희 어, 이제 어, 언제 또 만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예, 그래서 그런, 에, 그러니까 더 이렇게 최선을 다해서 항상 공연했던 것 같아요. 또 이 작품이 언제 설 수 있을지 모르니까. 그래서 정말 저희 참 행복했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 싶고, 무엇보다도 저희 이렇게 항상 객석 꽉꽉 채워주신 관객 여러분들이 있기에 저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너무 감사하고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어, 네, 저의 소감도 여기까지고요. 저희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고 그리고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인사할까요? 저희 모여서 인사할까요?
왕자님이 저 웃어주세요.
아, 어떡해.
어떡하면 좋아.
아, 안 울어.
어떡하면 좋아. 저 주책이야 정말.
이게 눈물이 안 나?
안 울어.
근데 아까 안 운다고 하셨는데 이렇게 우시는. 아, 정말 정몰한 남자는. 아, 멋있다.
자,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그거 인사할까? 이거?
음, 좋아요.
좋아요.
아, 인사 먼저 드리고 하세요.
아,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돌아가세요.